30분까지 오기로 했는데 빨리 왔어요. 옆에서 역시 누군가 우산을 씌워주고 있는데 본인이 우산 씌우면 안 됩니다. 네, 옆에서 우산을 씌워주고 있고.
122일입니다.
자, 들어보시죠.
강제 수사 후에 122일째입니다. 그동안 가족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검찰의 끝이 없는 전방위적 수사를 견디고 견뎠습니다. 저는 검찰의 영장 신청 내용에 동의하지 못합니다. 오늘 법정에서 판사님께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철저히 법리에 기초한 판단이 있을 것이라고 희망하며 또 그렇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찰 중단해달라는 외부 지시 있었습니까? 직권남용 혐의 계속 부인하시는 겁니까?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